예, 여기는 경주대학교입니다.
정상 온도입니다.
음. 이러면 단과대학이라서 예, 이렇습니다. 여기는 그 저겁니다. 저 관광, 관광대학이죠, 여기가. 예. 저 보통 여기가 이렇게 저 밑으로 해서 계단 타고 올라오는 거 보이죠? 사회적 거리두기 요 밑에 저 두 개 철제인데 저 밑으로 해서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저 여기는 제가 관광대학 구글 지역 가이드, 그러니까 지도에 보면 저 예전에 여기 위에, 위에는 오늘 처음인데요. 밑에는 본 적이 있거든. 그래서 이 내부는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다 그렇다는 거죠. 네. 여기는 원래 사람들이 다 적게 돼 있어. 네. 이건 학술, 학술 정보원이네요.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외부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기는 어, 편의점도 돼 있고 한데, 아, 벗자. 학생들이 지금 없으니까 벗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관광지에서 이렇게 나오다 보면요, 여기 이제 교정이 막 여러 군데로 이렇게 갈라지거든요. 근데 이걸 제가 늘 얘기하지만 다 못 갑니다. 다 못 가고 중요한 데만 제가 보여드리는데, 오늘은 그냥 이렇게 촬영합니다. 이게 산, 여기도 산 기슭, 산 기슭이거든요. 저 뒷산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음, 아마 일로 올라가는 방법도 있고 여기로 올라가는 데도 있어요. 근데 좀 큰 데로 가봐야 되지 않겠나. 음, 큽니다. 여기 경주대학교 규모가 크다고요. 면적이 크지 작지 않습니다. 아, 음. 요 위로 올라가는 방법도 있고, 이제 저기는 어, 정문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방법도 있고요. 그래서 이래 보면 저기 경주대학교 보이죠? 예, 딱 써놨지, 경주대학교.
예? 남은 어학관이고, 여기 경주대학교 차. 여기도 예전에 한 일 년쯤 됐을 거예요. 이것도 온 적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저기가 본관인가 싶은데 본관 쪽에 좀 올라갔다가 보고, 여기는 이제 계단 타고 내려가는 데 있네. 저기가 어학관인가? 모르겠다. 어이구, 여기도 오르막이, 오르막길이에요. 힘들어 올라오는 게. 아이고, 내가 벌써 힘들다고 하면 안 되지. 진짜 씨, 나이 몇 살 먹지도 않았는데 벌써 힘들다고 하면 뭐야. 말이 안 되죠. 저도 생각해도 좀, 아, 자꾸 자꾸 나이를 이렇게 먹어가면 안 되는데, 세월 앞에 장사 없지. 그건 맞는 얘기잖아요. 하, 하여튼 저는 대학교 이렇게 찾아다니는 게 제 나름대로도 의미 있는 일이고, 예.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뭐, 예? 나중에 뭐 내가 또 이런 걸 해서 성공할 수 있을지. 여기는 본관이네. 대학 본부 본관이네. 예. 우리 학교 방문을 환영합니다. 예. 문화재학과 Department of Cultural, 뭐 뒤에는 모르겠고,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여는 사람 있고.
저 뒤로 가면 이제 생활관, 예, 생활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 경주대학교 뒤에 생활관 쪽으로 이렇게 한번 보면서 마칠게요. 더 이상 해봐야 뭐 제가 아는 지식도 없고 해서 간략간략하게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곳 경주대학교 본관 앞에서 제가 촬영을 했습니다. 그럼 다음 캠퍼스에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예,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학생 올라오네. 음.